반갑습니다. 오물조물 심여사입니다. 오늘은 맛있는 쥐포튀김을 해보겠습니다. 쥐포는 마른 쥐포를 제가 물에 지금 오 분을 불려서 준비를 했고요. 그리고 얼음 세 개, 각얼음, 그리고 계란 세 개를 지금 풀어갖고 준비를 했습니다. 먼저 이 튀김이 바삭하게 되려면 찬물에다 해야 되거든요. 얼음물. 그래서 각얼음을 제가 준비를 했고요. 여기다가 튀김가루 있죠? 튀김가루를 한 컵을 넣고 물은 조금만, 이거는 어떻게 비율을 이렇게 정할 수가 없고 이렇게 넣어가면서 얼음이 계속 녹으니까 크게 맞춰서 해주세요. 네, 이렇게 저어주면 돼요. 한 반 컵 정도 들어갔네요, 물은. 네, 이렇게 완전히 녹여주시고 계란 푸른 걸 세 개를 넣어주세요. 지금 두 개는 노른자만 했습니다. 하나는 흰자하고 같이 했고 두 개는 노른자만 해가지고 이렇게 섞어줍니다. 그러면 색깔이 샌노랗게 이렇게 돼요. 두 개는 노란자만 이렇게 해놓고 얼음은 이제 건져내 주세요. 계속 놔주면 물러지니까 완전히 계란하고 풀고 나서 얼음을 꺼내주면 됩니다. 네, 이렇게 해서 튀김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튀길 준비가 된 거예요. 먼저 찌포를 마른 튀김가루를 묻혀 가지고 네, 이렇게 마른 튀김가루를 발라주시고 그 다음 네, 이렇게 가에 훑어 가지고 넣어주면 됩니다. 예, 원래는 제가 항상 해마다 명절 때 하는데 줄지포로 가지고 하거든요. 근데 내가 미리 준비를 못 해가지고 오늘 마트 가니까 마트는 줄, 줄로 된 지포가 없더라고요. 그래서 그냥 둥근 지포를 사왔는데 이것도 모양이 이쁘기 때문에 참 괜찮을 것 같아요. 항상 긴 지포 있잖아요. 길게 된 거, 사각으로 길게 된 거, 그걸 사가지고 잘라서 했거든요.
네, 이렇게 해서 맛있는 쥐포튀김이 완성되었습니다. 꼭 만들어 보세요. 진짜 맛있어요. 구독, 좋아요도 꼭 부탁합니다.